와! <laughs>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정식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. 저는 글로벌 트로트 가수, 카우보이 가수 려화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 또 이렇게 천안에서 멋진 무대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요즘 케이비에스 가요 무대를 통해서 제가 큰 사랑을 받고요. 또 한 번 카우보이라는 곡으로 국민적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그 덕분에 삼천만 뷰 조회수가 돌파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정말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정말 정말 바쁜 날 보내고 있습니다. 다 여러분들이 큰 사랑 보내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하고요. 앞으로도 열심히 열심히 달리겠습니다. 응원 많이 해주실 거죠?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 곡, 어, 좀 더 가까이 여러분들 앞에 가까이 가서 함께 즐기고 싶은 곡이에요. 저희가 첫 번째 곡은 말을 타고 달렸잖아요.
저? 네. 네.
우리 말 너무 귀엽죠? 너무 잘 달리죠? <laughs> 이번에는 또 <laughs> 네, 자동차를 타고 신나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짱이에요? <laughs>
빵빵하게 한번 달려볼까요? 음악 주세요.